자, 안녕하세요. 22년 3월 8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참 어려운 시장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일시적인 이슈들이 이렇게 하나씩 나오면서 시장의 하락에 큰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장기화될지 아니면은 단기적으로 끝나고 시장이 정상화로 돌아설지 이걸 조금 집중해서 보는 그러한 시간이 필요해 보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나온 뉴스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크라이나 전쟁이 심화되는 상황 속에서 국제 유가가 급등세를 이어가는 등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면서 지수 급락이 나왔거든요. 하면서 다우는 2.37, S&P나 나스닥은 3%대, 필라델피아는 거의 5% 정도의 하락이 나왔는데요. 내용을 조금만 디테일하게 보자면 서방의 러시아 에너지 제재가 이어지는 상황 속 미국 국무장관은 전일 유럽 동맹과 러시아 원유 수출 금지 방안에 대해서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하원의장 같은 경우에는 하원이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금지하는 법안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이에 영향을 받은 국제유가가 장중 한때 배럴당 130달러 선을 돌파하는 등 급등세를 기록하다 다만 독일은 에너지 제재에서 제외한다라는 입장을 밝히면서 좀 많이 떨어져 119.4달러에서 WTI 기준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이것도 3.22% 상승 마감한 건데요. 여전히 높은 고유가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러한 부분이 분명히 한국 시장에도 몇몇 기업들에는 큰 영향을 줄 것이다라는 걸 알아둬야지 향후 우리가 잘 헤쳐나갈 수 있는 배경 지식이 될 것이다. 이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세 번째 회담을 실시했지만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러시아 대표단장은 당장 다음 회담에서 최종 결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하지 말라라고 언급을 했던 것도 있으므로 현재 사태가 단기적으로 끝나진 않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이 러시아 쪽이 석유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세 번째고 천연가스는 전 세계 1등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 에너지를 제재를 하는 그런 움직임이 물론 러시아에 큰 타격이 되겠지만, 생각을 해보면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이 자국 내 에너지 수출에 전 세계 점유율을 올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단 말입니다. 미국이 그 이전부터 유럽이나 이런 쪽에 이야기를 했던 걸 생각을 해보면 일단 우리 거 좀 수입 좀 해가라 이거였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러시아 쪽의 점유율을 낮추고 미국 내의 점유율을 올리는 움직임을 이러한 식으로 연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다? 국제 정치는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인가? 이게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만약에 진짜 제 생각대로 된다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식으로든 러시아의 에너지 점유율을 낮추려고 할 것이고 자국의 상품을 낮아진 점유율을 획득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100% 확정된 건 없으니 이런 시선도 있구나라는 정도로만 참고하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며 채권 가격은 하락 마감하였고요. 달러는 강세, 금 가격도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뉴스들을 한 번씩 살펴볼게요. 일단 미국 2월 고용 추세 지수는 119.18로 전월보다 개선되는 모습이 보여줬고요. 자, 1월 소비자 신용은 1.9%가 증가를 하면서 전월보다는 증가폭이 약간 감소하는 모습이 보여줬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고용이 살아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기 때문에 고용 쪽 꼭 체크를 해놓으시면 좋겠고요. 자, 도이치뱅크에서 2월 CPI 높아지면 향후 연준에서 더 강한 긴축 정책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알다시피 지금 여러 가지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스태그플레이션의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신중하게 이전에 우리가 생각했던 속도보다는 약간 늦춰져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현재 러시아의 에너지 수출을 제재하기 위한 서방 세력의 움직임이 보여지다 보니까 러시아 부총리는 이러한 부분에 반발하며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러시아 원유 금수 시 유가 300달러까지 치솟을 것. 딴 건 건드려도 이건 건드리지 마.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느낌이죠. 실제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이 인플레이션만 어떻게든 감내할 생각이 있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자국 에너지 기업들의 점유율을 전 세계에서 올릴 수 있는 걸 생각을 해보면 약간 치킨 게임의 느낌으로 진행이 안 될 것도 없어 보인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인플레이션이 된다라고 해가지고 미국만 힘든 것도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다 힘든 거니까요. 나만 힘들면 문제가 되겠는데 다 같이 힘들면, 다 같이 경제 좀 안 좋고 하면은 나중에 좋아졌을 때 우리 자국의 사업이 뭐가 확 커진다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베팅 해볼 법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가 되면서 한국의 국방 기업들의 굉장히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자, 이게 장기화가 되면 이런 쪽도 한 번씩 보시면 좋겠고요. 자, 5G 안테나를 만드는 에이스 테크놀로지가 미국 기업 기지국 안테나 공급 협약을 맺었다라고 합니다. 5G 쪽의 투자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도 들고요. 자, 코스맥스가 사상 최대 실적을 냈다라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ODM 쪽으로 굉장히 주목을 받는 회사인데요. 중국 쪽에서의 매출이 상당히 많이 늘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한한령에도 불구하고 ODM이기 때문에 상표는 코스맥스의 상표가 아닌 상태로 이제 제품이 납품이 되었을 거 아니에요. 하다 보니까 품질을 인증을 받고 그런 부분들이 알아주고 알아주다 보니까 사상 최대 실적을 계속해서 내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reopening 맞이해서 22년 역시도 계속해서 이제 떠오르는 걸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뉴스가 나온다라는 건 일단 코스맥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다. 근데 이제 알아두셔야 될 게 코스맥스는 코스맥스고 다른 이 화장품 업체는 다른 화장품 업체거든요. 그 안 좋은 상황에서도 좀 떠오르는 회사들이 있잖아요. 그게 코스맥스라는 거니까 요거는 섹터 전체를 보는 것보다는 여기가 조금 더 특출나게 좋았다. 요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고, 자, 치솟는 환율 현재 1227원도 넘었다라고 합니다. 1250원까지 갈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 현재는 1231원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런 모습 나오면 환차손 때문에 당연히 외국인 매도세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환율이 한 1% 올라갔다라고 칩시다. 1조 넣은 사람이면 그 환차손으로 얼마가 손실이 나온 겁니까? 100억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나오면 한동안은 환율 안정되기 전까지는 외국인 매도세가 훨씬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는 건 생각을 하시면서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뉴스에 대해서 해석하는 건 영상으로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제가 이제 봤으면 좋을 만한 뉴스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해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는 내용들 한번 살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채널 커뮤니티에 이 텔레그램 링크가 있거든요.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여기에는 이제 시장 확인하는 그런 내용만 있냐? 그건 아니고요. 저 이제 채널 업로드하는 영상들도 소개를 하고 수급 분석하는 내용이나 아니면은 뭐 긴급 뉴스들 아니면 우리 같이 공부해 볼 만한 리포트들 이러한 식으로 같이 보여드리고 있어가지고 이 채널은 말 그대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운영을 하는 채널이다. 그래서 나는 이게 리딩방이다 라고 생각 안 하고, 리딩 진짜 안 합니다. 리딩을 절대 안 하는 방입니다. 난 여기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한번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멤버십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멤버십 역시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개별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국비엔씨를 가지고 왔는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이 한국비엔씨 최근에 이 저점 한번 이탈해가지고 올리는 모습 보여주는 걸 봐서는 개미털기까지도 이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떤 걸 집중해서 볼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스들부터 보자면 최근에 나온 뉴스죠. 한국비엔씨 내용 고형제 의약품 제조시설 GMP 적합 판정을 획득했다. 이제 어느 정도 라인 세팅하고 이 데이터만 조절을 하면은 약 나왔을 때 생산만 하면 되는 거죠. 모든 준비는 끝마쳐진 것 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다만 역시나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이거죠. 자, 데이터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 FDA의 긴급 사용 승인을 빠른 시일 내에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여기서는 3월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이전에 이 골든 바이오텍에서 이야기를 했던 걸 기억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3월 말이나 4월 중순 내로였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보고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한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한국비엔씨가 이전에 조금 빨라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걸 봐서는 중간에 받은 데이터가 괜찮아서 그런 얘기를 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 그래도 요거는 100% 확정이라는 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성은 보여진다. 자, 근데 그게 만약에 되면은 이 3월 말에 한국비엔씨 유상증자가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신주들이 막 상장이 되겠죠. 그거 다 커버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일정이 되게 절묘하죠. 자, 그리고 공장 시설까지 어느 정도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국비엔씨 쪽에서 승인을 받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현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너무 비싸고 이 수입해오는 물량도 작다 보니까 정부의 이 지원 하에 일동제약이나 신풍제약 같은 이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의 임상의 속도를 올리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한국비엔씨가 이 시장을 파고들면은 심지어 가격도 괜찮아. 모든 시장을 안트로퀴놀이 다 먹을 수는 없어요. 그래도 안정성 부분에 있어서도 안트로퀴놀이 더 좋은 모습, 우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초기 점유율을 땡겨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가격 정책만 잘 취하면 충분히 이 후발주자들이라고 볼 수 있는 이 기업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모습이 보여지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한국만 그럴까요? 해외에도 이 생산시설에서 만든 제품을 수출을 해가지고 꾸준하게 높은 매출을 올릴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요 생산시설에서 만든 제품을 이 한국 비엔씨가 이제 판매 판권이 없는 나라로도 판권이 있는 그 지역의 회사에 제품을 납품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도 있을 것이거든요. 그럼 이제 구조적인 레벨업이 진행이 될 것이고, 풍토병화가 진행이 확실하게 된다면 꾸준한 매출로서 이 회사의 캐시카우의 역할을 해주겠죠. 그 돈으로 또 다른 파이프라인 투자를 진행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이거 말고도 나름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은데 역시나 핵심은 이거죠. 데이터 어떻게 나올지 요것만, 딴 거 보지 말고 요것만 일단 집중해서 지켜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현재 수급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어제에도 금투는 좀 많이 팔았습니다. 근데 투신 안 팔았죠. 요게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과거에 투신이 되게 많이 샀던 그 물량들 아직 홀딩되고 있거든요. 안 팔고 있잖아요. 왜 안 파는지를 생각을 하는 걸 우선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자, 두 번째로는 외국인이 이 아래쪽에서 매수를 계속 넣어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매수와 매도의 숫자를 치면은 매수가 더 많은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왜 모아가는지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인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비엔씨의 과거의 패턴을 보면은 외국인이 꾸준하게 샀을 때 올라갔거든요. 이번도 계속해서 반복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조심해야 될 건 뭐냐 하면 이렇게 올라갔을 때 외국인 매도 세게 나오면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니, 딱 요것만 체크를 하시면 수급 분석은 여기서 끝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차트를 한번 보자면 일단은 현재 지지라인이 어디에서 형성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월봉상에 20개월선이 의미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20개월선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다. 요걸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를 지지를 받는 와중에 바로 위에가 이제 21선이라 여기를 뚫어주면 어떤 그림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과거의 패턴을 보았을 때 21선 돌파하면 이 볼린저 상단까지 가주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이죠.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이제 61선 아래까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높은 위치인 이 21선 기준 볼린저 상단 여기를 볼 수 있겠고요. 이 부분을 찍고 241선 위에서 자리를 잡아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61선 돌파의 시도의 그림도 100% 확정은 아니지만 하나씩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만약에 뚫어주기라도 한다면 그러면 이제 과거의 패턴, 자, 61선 돌파하면은 21선 쌍바닥 그리고 60선 돌파이기 때문에 한 분기의 추세가 다시금 우상향으로 돌아섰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럼 충분히 121선까지는 가줄 수 있다. 근데 121선을 한번 찍어주면 다음날 양봉 하나는 더 나와줬다. 이렇게 먹는 것까지 생각을 하면서 지켜볼 수 있겠다. 근데 만약에 이 위에서 자리까지 잡잖아요. 매물대를 아래 깔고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도 한번 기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주봉을 보면은 여기서 만약에 지금 방금 말씀드린 라인들 다 뚫잖아요. 그럼 이렇게 쌍바닥이고 여기는 개미털기 자리였던 거예요. 딱 모양 나오잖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패턴.
자, 그러면 지금 방금 말씀을 드린 걸 이제 기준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자, 지지라인 여기 이탈은 안 된다. 근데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일단 조금 보다가 바로 위에 21선 돌파해주면 조금 더 높은 이 목표 가격을 갖고 이렇게 지켜보자. 그러다가 그래서 61선까지 뚫어주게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까지도 기대해보자. 근데 이건 나중 얘기고 지금 당장은 지지해주는 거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한국비엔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의 변동성이 워낙 커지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께서 꼴도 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거 알고 있어요. 그래도 이런 시장일 때 기회가 있다면 잡아야 되잖아요. 우리 모두 다 같이 어려운 시장 잘 헤쳐나가서 부자 되시길 바라면서 전 여기서 이 한국비엔씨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이 11,600분, 670분 이 정도가 구독을 눌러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12,000명 도달 시에 이 여러분들께서 요청을 하는 종목을 보는 시간을 구독자 요청 종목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진행을 하고자 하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영상 촬영을 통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가적으로 올리는 영상이나 제 채널 공지를 많이 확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려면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그러면 전 여기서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